마타이 3장. 그 날들에 요하난 침례자가 와서 예후다 광야에서 선포하여 말하였다. 회개하라. 참으로 하늘 왕국이 가까이 왔다. 참으로 이 사람은 예샤야 예언자가 예언한 사람이다. 이르기를 소리가 외친다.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닦아라. 사막에서 그의 큰 길을 바르게 만들어라. 요하난은 낙타 털옷을 입고 그의 허리에 가죽띠를 메었으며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야생꿀이었다. 그때 예루살렘과 예후다와 야르덴 모든 지역 사람들이 그에게 나와서 그들의 죄들을 고백하고 야르덴 강에서 그에게 침례받았다. 그러나 그는 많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침례받으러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독사의 자식들아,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희에게 일러주었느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너희 마음속으로 생각지 마라. 참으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에게서 아브라함의 자손을 일으키실 수 있다. 이미 도끼가 나무들의 뿌리에 놓였다. 그러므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모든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진다. 나는 너희를 회개시키려고 물로 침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강하시니 나는 그의 신발을 들고 다니기에도 부족하다. 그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실 것이다. 그는 그의 손에 키가 있어 그의 타작 마당을 정결하게 하시고 그의 밀을 곡간에 모으시며 겨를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다. 그때 예수께서 요하난에게 침례 받으시려고 갈릴리로부터 야르덴으로 오셨다. 요하난이 그를 말리며 말하였다. 제가 당신께 침례받아야 할 텐데 당신께서 제게로 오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말씀하셨다. 지금은 이렇게 하도록 그냥 두어라. 참으로 이렇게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러자 그가 그냥 두었다. 예수께서 침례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시니 보라, 하늘이 그에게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내려와 자기 위에 임하는 것을 보셨다. 보라, 하늘에서 소리가 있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그를 내가 기뻐한다. 아멘.